안녕하세요. 아, 하빠꿍 출판사의 최미희입니다. 여기는 덕산 캠핑장이에요. 고비 고개를 갈라 그랬더니 그 고비 다리에서 그 입구에서 막더라고요. 고려산 통제한다 그래서. 또 내가 저수지에 가서 찍을까 그랬더니 내가 저수지는 지금 한창 공사 중이에요. 그래서 <laughs> 들어갈 곳이 없었어요. 그래갖고 찾고 찾다가 이제 아, 여기 어떨까? 예쁘죠? 지금 산이 엄청나게 이뻐요. 새순이 나와서 그 연두 색깔에서 초록 색깔로 막 이렇게 바뀌는 과정인데 엄청나게 이쁘네요. 봄에다가 찬란한이란 수식어를 붙이는 게 맞아요. 지금 여기도 눈에 보이느니 찬란한 봄볕이에요. 그, 요 책이 나왔으니까 내가 뭐 하겠어요? 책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해야죠. 책, 책을 갖고 이야기하기. 엄마, 나는 어디에서 왔어? 제가 만드는 책은 조금 평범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남들 다 하는 거, 흔히 하는 거, 그거 뭐 나까지 해서 뭐 하겠어요. 그래서 되게 새로운 거래요. 그러니까 이제 어린이 책을 많이 경험하신 무슨 어린이 신문사 편집국장 이런 분들은 아, 이거 좋다 이런 평가를 하고 기사도 실어주시지만 어, 일반 독자분들한테는 어, 좀 낯설어요. 예, 예, 낯설어요. 낯선 게 어, 정상이에요. 익숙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보통 어린이 작가 책들이 이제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어린이, 청소년이 쓴 작가책, 또 어린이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책, 이런 게 지금 굉장히 이렇게 많아지는 추세거든요. 그냥 흐름만 봐요. 큰, 큰 흐름만 저는 이렇게 보는데 <clears throat> 그런데 어른들이 다 코치해줘서 무진장 잘 그린, 애가 그렸지만 거의 뭐 프로급 이런 그림책, 그 다음에 이제 애가 썼는데 그 시를 읽어보면 막 질려요. 너무 잘 썼어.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너무 잘 썼어. 한국어 문법도 그렇고 이제 이런 거하고 좀 이런 경향하고 조금 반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 이 책을 펴낸 이유는 아이가 이런 마음을 먹어야 돼요. 어? 이 정도는 나도 그리는 건데. 어? 이거 내가 하던 거하고 비슷한 건데. 이제 책에서 보던 게 아니라 흔히 자기가 그리고 쓰고 하면서 하던 거 있잖아요. 어? 이 정도는 나도 하는데 엄마 나도 내 그림도 책으로, 책으로 해줘. 예. 나는 이거보다 더 잘 그릴 수 있어. 예, 어떤 아이가 그랬어요. 그래서 엄마가 막 전화가 왔어요. 책으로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laughs> 그 제가 목적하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좀 다르죠. 어, 어떤 거 이상이 돼야 되고 어른들의 코치와 감, 뭐 이런 걸 거쳐야 되고 그래야만 책으로 나올 수 있다. 이런 거 하고 요런 걸 파괴한 거예요. <laughs> 파격적이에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저기 안 가르치는 책 시리즈 얘기하고 또 여는 말 닫는 말은 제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아이를 어떻게 기를까? 아이를 잘 가르쳐서 잘 기르자. 이런 류의 얘기들을 이제 나누는 거예요. 어, 뭐 아이를 기르는 학부모도 있고, 어, 교사가 직업인 사람들도 있고, 또 교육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고, 누구라도, 누구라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교육은 이런 거야. 아이는 이렇게 기르고 아 이렇게 가르치는 거야. 이런 류의 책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또 저는 당연히 제가 할 때는 그런 걸 안 하죠. 그냥 이러저러한 고민들을 나눠보자. 그리고 이 책을 보고 아이들이 아 참고해서 어, 나도 이런 류의 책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실천한다. 그러면 이 책은 성공한 거예요. 똑같이 부모들도 어, 어떤 분들이 호응하셨냐면 이게 맞는 방향이야. 그리고 그냥 애를 몰아치면서 그냥 자기의 온, 자기가 번 돈 다, 자기의 시간 모두를 애한테 막 쏟아 부었는데 어, 애가 싫대요. 애가 안 해요. 이래서 고민이 많이 생긴 분들, 이런 분들은 제 책에 관심을 가지세요. 그런데 오로지 이것만이 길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거들떠도 안 볼 거예요. <laughs> 그런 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 기르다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제 책을 참고하시면 어떤 길이 제시돼 있진 않지만 충분히 자신을 돌아볼 생각할 거리들을 준다. 이런 면에서는 어, 열심히 잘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해요. 여기도 있고 <clears throat> 여기에도 이제 앞뒤로 여는 말 닫는 말 이렇게 있잖아요. 이 책에도 있고 요거 세 권짜리 여기에도 있어요. 여기도 아이 그림책 만들어주는 방법부터 해가지고 아이가 자기 기록을 갖는다는 거, 자기 일기, 자기 개인의 역사라는 게 그 아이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가, 뭐 이런 얘기를 주저리 주저리 썼어요. 그러니까 아, 이런 생각도 있구나. 이렇게 해서 어, 아이를 기르는데 참고를 하면 좋다는 거죠. 제시하거나 가르치진 않아요. 훈계하거나 교육하진 않아요. 그런데 참고가 되고 생각할 거리를 주고 그런 목적으로 만들었어요. 이게 에, 여기 한 대목 하나 해볼게요. 첫 번째 거는 이제 스물여덟 개, 총 스물여덟 개로 이게 카메라에 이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이 스물여덟 절, 절이라고 그러면 되겠지. 절. 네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그냥 시간 순으로 쭉 배열한 거예요. 어, 그래서 엄마 나는 어디에서 왔어? 우리의 기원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숲의 아이, 숲 아이. 요거 한, 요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아홉 살짜리 생각인데 지금 열한 살, 열두 살이잖아요. 달라요. 이때가 멋져요. 아홉 살 때가 진짜 멋져요. 자, 이름 황희산 그림 그려놓고 이름 황희산 풀이래. 능력 숲들과 대화하기. 필살기 숲을 자라게 만드는 힘. 그림은 이제 네 편으로, 네 편으로 되어 있어요. 에, 이건 태양. 아, 태양. 이름은 황진현. 아빠. 아빠는 태양이래요. 능력은 햇빛을 만들, 맘대로 움직이기. 필살기는 빛이 나는 힘. 구름. 요거는 엄마예요. 엄마, 구름. 능력은 구름 꾸미기. 필살기는 비가 내리는 힘. 네, 네, 사 편, 사 편 그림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숲 아이인 자기가 숲을 길러요. 식물들을 기르는데 어, 위에는 아, 아빠 태양이 있어요. 태양이 햇빛을 내리쬐주고 엄마, 엄마 구름이 비를 줘요.
여기로 그리면 딱 끝이에요. 아홉 살 때. 이제 열한 살 작년에 이제 작업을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열한 살 아이의 글로 이제 원고는 이렇게 꾸렸어요. 예. 아이가 한 마리예요. 읽어볼게요. 여기는 열한 살 때 아이가 한 마리예요. 이 아홉 살 때 이런 멋있는 생각하고는 조금 달라요. <laughs> 숨만 이득이고 숨만 신이 났어 아싸. 그래서 제가 해도 구름도 다 즐거워 보이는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해와 구름은 이득이 없다는 걸 몰라서 그래. 저 때는 다 웃는 얼굴만 그리는 거야. 세상에 이건 아홉 살이에요. 열한 살인데 이득을 따져요. <laughs> 이득이란 단어를 알고 이득을 따져요. 태양은 숲이 자라는데 도움을 주고 구름도 비를 내려주어 도움이 돼. 근데 태양과 구름은 무슨 이득이 있지? 엄마 아빠의 이득은 뭐야? 자신에게 이득이 없는데 왜 하지? 아, 태양과 구름이 하는 일은 지구에 이득이 있구나. 엄마 아빠는 나를 길러서 무슨 이득이야? 이런 질문 받아보셨죠? 하죠. 어떤 식으로든 아이들은. 엄마 아빠는 나를 길러서 무슨 이득이야? 아, <laughs> 금방 답이 안 나와요. 기르는 것 자체가 행복하고 기르는 것 자체가 삶의 의미인데. 아, 근데 막상 이렇게 <laughs> 물어봤는데 에, 대답이 안 나왔어요. 어, 아홉 살 때 그림이 이렇게 멋져요. 근데 아이들은 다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다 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게 사라지지 않게 잘 붙잡아두고 모아두고, 어, 그랬으면 좋겠다. 아이는 모을 줄은 모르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마다 그림체가 다 달라요. 얼마나 웃기고 재밌고 <laughs> 그리고 개성이 출중해요. 개성이 출중해요. 그것들이 다 살아서 이렇게 아이들 그림책으로 꾸려지고 아이들이 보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어, 안 가르치는 책 시리즈를 마치면 여기 네 권까지는 안 가르치는 책을 왜 출판하게 됐느냐 이제 그 얘기를 하나 둘 셋 네 권에 담았고 이게 마지막 권이라서 좀 다르게 썼어요. 새로 안 가르치는 책 시리즈를 마치며 어, 제가 그런 고민이 있어요. 제가 그런 게 있는데 아, 우리 남편은 놀이터에 가서 아이랑 노네. 카메라를 찍어줘야 되는데 아, 그, 아, 제가 아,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해봤어요. 근데 그리고 공부를 하다 보면 아, 천재인 사람들을 발견을 했어요. 계속. 이 사람들은 왜 천재고 왜 나는 천재가 아니지? 아, 이 고민을 했어요. 무엇 때문일까? 내가 받은 교육에 문제가 있다. 이것도 그 결론 중에 하나였어요. 나는 성실하고 열심히 하고 집중력도 좋아요. 근데 나는 왜 이런 천재가 <laughs> 아니지? 그래서 언젠가부터 아, 그러면 천재로 나는 안 되지만 천재로 키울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그런 거 참 많이 생각을 하면서 살아요. 그리고 또 내가 받은 교육에 문제가 있어서 그것이 나의 한계를 자꾸 만들고 있다. 이런 생각을 오래전부터 했기 때문에 내가 받은 교육을 검토하고 이런 것들 하나씩 극복해, 극복해 가려고 노력을 좀 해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잘 기르는 거, 어, 좀 천재에 가까운 아이들을 기르는 문제에 관심이 좀 있어요. 아, 근데 흔히 보는 영재교육 그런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제 방식이 평범할 리는 없잖아요. 그런 고민들을 담고 있어요. 사람들은 누구나 엄청난 능력을 갖고 태어나는데 이게 잘못된 교육에 의해서 잘못된 환경에 의해서 다 이게 그 재주들이 다 이제 사라지고 없어지고 그걸 펴볼 기회 없이 한평생을 간다. 이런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제 각자마다 다 다르겠죠? 각자마다 달라요. 그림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그런데 누군가는 어떤 분야에서 엄청난 재주를 누구나 다 갖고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걸 다 마음껏 펴, 펴보고 살아, 살 수 있게 하는 거. 이런 데 그 제 관심이 집중돼 있어요. 천재들을 보다가 느낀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든지 교육이나 이런 과정에서 그 자기의 천재적 재능을 갈고 닦고 자기 몸에서 끌어내서 그걸 발휘할 기회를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닌 사람들은 별 볼 일 없이 태어난 게 아니라 그럴 기회를 갖지 못한 거죠. 그래서 천재를 만드는 방법이 뭘까? 그런 교육이 뭘까? 저는 그런 거 주로 고민해요. 아, 그래서 그거의 첫 번째가 그 아이들한테 어른들의 자기 한계로 이거 해 저러, 저거 해 하면서 잘못 가르치는 문제가 제일 첫 번째 심각하다. 그래서 안 가르치는 책 시리즈. 잘못 가르치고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펴낸 거예요. 그게 첫 번째.
뭐 아무튼 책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계속 해가죠. 그리고 어, 이걸, 이걸 보고 어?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는데? 나도 할 수 있는데 엄마 나도 책 만들어줘. 이런, 이런 게 많이, 이런 일들이 많이 생겨나면은 제 책은 성공하는 거예요. 아, 봄볕이 너무 이뻐요. 봄볕을 좀 마음껏 즐겼으면 좋겠어요. 이럴 때는. 예, 고맙습니다.